Always be classy. 안녕하세요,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클래씨티비가 이십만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. 저희 채널이 이천십육 년 구월에 런칭을 했으니까 약 이 년 구 개월 만에 구독자 이십만 명을 돌파했네요. 클로버 여러분, 정말 감사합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클로버 여러분이 저의 자신감이자 자부심이에요. 저희 채널만큼 댓글창이 깨끗하고 서로에 대한 매너를 잘 지키고 남성의 스타일, 그루밍, 매너, relationship, 구독자들끼리 서로의 정보 교류가 활발하며 이렇게 유익한 구독자님들이 가득한 채널은 아마 없을 겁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이 이십만 돌파 이후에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앞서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늦었던 거니까요. 너그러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무튼 이번 감사 영상을 통해서 이천십구 년 하반기 달라질 클래씨티비의 주요 계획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어, 팬미팅입니다. 댓글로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작년 십이월에도 팬미팅을 했었죠. 그때도 총 육백육십일 명이 신청을 해주셨고 그 중에 백사십사 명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. 어, 그 중에서는 부산, 목포, 포항, 그리고 영국에서 이렇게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서 정말 죄송하면서도 되게 감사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구월 초쯤에 아마 팬미팅을 좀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장소는 서울이 될 것 같고 지금 저희 크루들이 섭외를 하고 있으니까 좀 좋은 장소에 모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작년처럼 이번에도 많은 선물을 준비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아, 두 번째 공지는 영상 업로드 일정입니다. 아시다시피 클래씨티비의 컨텐츠가 자주 업로드할 수 있을 만한 성향의 컨텐츠가 못 되죠. 뭐 제 성격도 있고 그래서 항상 좀 연구와 자료 수집이 철저하게 딱 끝났을 때 대본을 작성을 하고 그걸 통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뭐 그냥 만드는 건 없고 항상 이제 제 생각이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주변 인맥이나 전문가나 아니면 여성분들에게 많이 자문을 구하는 편이어서 조금 대본 작성이 빨리빨리 되기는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저희 크루의 촬영 및 편집 일정이 되는 한 최대한 빨리 영상을 업로드를 해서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 영상 업로드를 했는데 이마저도 그냥 요일이 막 랜덤으로 업로드가 되다 보니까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일을 이렇게 딱 픽스를 하려고 합니다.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앞으로 매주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정기 업로드 한 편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. 어, 이외에도 나머지 요일이 있죠. 월요일부터 토요일. 이때 아홉 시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컨텐츠가 랜덤으로 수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컨텐츠의 총량에는 어쨌든 일주일에 두세 개 변화는 없지만 픽스된 일요일이 생긴다는 게 차이점입니다. 그래서 매주 일요일 아홉 시 정기 업로드를 할 때는 저희 클래씨티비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성격의 영상인 how to 영상이 주로 업로드될 예정이고요. 수시 업로드되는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영상은 마찬가지로 how to의 성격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과의 소통 컨텐츠나 아니면 저의 생각, 아니면 저의 일상 브이로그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클로버님들께서 해주실 일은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 알람 버튼을 눌러서 알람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미 많은 분들이 해주시고 계신데 그래도 더 많은 퍼센테이지가 해주시면 좋겠죠. 그렇게 되면 수시로 랜덤 요일에 올라오는 컨텐츠도 쉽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. 만약에 좀 바쁘신 분들은 일요일에 정기 업로드된 컨텐츠를 보실 때 혹시 이번 주에 또 업로드된 컨텐츠가 있었나? 이렇게 몰아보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자, 세 번째는 라이브 스트리밍입니다. 어, 말 그대로 월 일 회 라이브를 하고자 합니다. 어, 일정은 매월 마지막 주 월요일 아홉 시. 그때그때 제가 커뮤니티 탭에 공지를 드릴게요. 어, 그런데 여기서 특이사항은 유튜브 채널이 아니라 Instagram을 통해서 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유튜브는 구독자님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뭔가 좀 실시간 소통 능력을 더 쌓은 뒤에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라이브 때 진행할 컨텐츠는 퀴즈예요. 이번 달에 업로드했던 영상들에 대한 퀴즈를 내고 그 퀴즈를 맞추신 분들께 뭐 이런저런 선물을 택배로 보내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시간에는 여러분과의 자유로운 소통으로 진행을 해볼 예정이고요. 뭐 궁금하셨던 걸 말씀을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고 뭐 어떤 컨텐츠 제안이 될 수도 있겠죠. 형 이런 것 좀 만들어주세요 이러면 이제 그런 거에 대한 피드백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 Instagram 팔로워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주기적으로 그래도 라이브를 좀 했었어요. 아무튼 저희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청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클래씨티비 Instagram을 팔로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전체 내용을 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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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하는 클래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클로버 여러분. Always be classy.